버피 테스트는 크게 세 가지 동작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로 푸시업 동작을 할 때 상지의 전반적인 근육들이 개입되고, 두 번째로 스쿼트를 하기 위해 몸쪽으로 다리를 끌어당길 때는 몸통의 주변 근육들, 그리고 끝으로 스쿼트를 하며 점프를 할 때는 하지의 전반적인 근육들이 개입됩니다. 그 어떤 맨몸 운동을 생각해봐도 이 버피 테스트만큼 쉽고 강력하게 전신을 공략할 수 있는 운동을 찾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. 버피 테스트는 고강도 훈련으로 분류되는 만큼 지금까지 수많은 현장 지도자와 연구자들에 의해 검증되어 왔습니다. 그러나 다양한 동작들이 조합되어 한 가지 동작을 이루는 만큼 다양한 종류의 부상에 노출될 확률 또한 높습니다. 이 국민운동으로 자리 잡은 푸시업이나 스쿼트의 경우 워낙에 관련 정보가 많아서 웬만한 초보자분들도 자세를 곧잘 잡고 운동을 하시지만, 이 푸시업과 스쿼트를 연결해주는 중간 동작인 다리를 몸쪽으로 끌어당기는 동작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들 이렇게 생각을 하신 것 같습니다. 사실 버피 테스트와 같은 맨몸 운동일지라도 반복적으로 잘못된 자세에 노출되게 되면 중량 훈련 시 다치는 것과 똑같이 다양한 급만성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 버피 테스트 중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오류 한 가지를 말씀드리고 넘어가려 합니다. 대부분의 초보자분들은 버피 테스트 중 이 스쿼트 동작으로 전환하기 위해 다리를 몸쪽으로 당겨올 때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은 자세를 취합니다. 이것을 전문용어로 플랫 백이라고 하는데 말 그대로 허리의 아치가 없어지고 편평하게 펴진다는 뜻입니다. 우리 몸의 허리는 일정한 아치를 이루며 신체에 가해지는 충격력을 완화하고 무게중심을 유지시킵니다. 그러나 이렇게 반복적으로 그리고 폭발적으로 플랫 백 자세를 취하게 되면 이 척추 협착증과 같은 허리 관련 질환들 뿐만 아니라 근육 불균형 등 다양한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버피 테스트 중 허리가 말리는 이유는 주로 고관절 주변의 근육들의 타이트함에 의해서 발생하는 것으로 간단한 교정 전략만으로도 쉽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로 스텝 박스와 같은 구조물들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. 이 동작을 하면 맨 땅에서 할 때보다 지면의 높이가 높아져 몸통을 세우기 더 용이해지고, 이에 따라 허리 만곡 유지가 수월해져서 플랫 백 현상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스텝 박스와 같은 구조물들이 없더라도 팔을 보다 전방으로 추진시켜 몸통이 과도하게 구부러지는 것을 막음으로써 이 플랫 백 되는 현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손목, 발목, 어깨, 무릎과 같은 관절들은 다치더라도 비교적 빠르게 회복되고 해당 부위만 쓰지 않는 선에서 일상생활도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허리의 경우 이 다치면 모든 일상이 정지되고 누워있는 것밖에 답이 없습니다. 이 금쪽 같은 허리, 젊었을 때부터 잘 관리하셨으면 합니다.